자, 첫 번째 가짜친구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서 농구선수 준비하고 있는 20살 고등학생 임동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키가 굉장히 크신데 키가 몇이에요?
맨발로 재면 한 2m 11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2m 11?
네.
어마어마하네.
진짜님 키 몇?
아, 저요?
네.
저는 184죠. 네. 왜요?
아니요.
뭐 띠꺼워요?
아니요.
184.
아니요. 어깨 선, 네. 편하게 하셔도 돼요. 편하게. 편하게. 불편하지 않으시죠?
아니야, 괜찮아.
저 진짜 편해요, 지금.
편해.
네. 너무 좋아요, 지금. 딱.
와. 아니, 이거. 와.
우와.
개쩐다. 임동일?
네.
반가워. 김진짜라고 해.
<laughs> 네.
일단 차 타자. 야, 조심해, 거기. 야, 조심할 게 많겠다.
네, 엄청 많아요.
그지?
네.
발 몇이야, 발?
한 320.
우와! 뭐, 커피 한 잔 빨래?
커피 안 먹어가지고.
아, 커피 안 마셔?
네, 아직 써서 못 먹습니다.
실물로 보니까 어때?
<laughs> 그 생기신 건 똑같은데 몸집 생각보다 네, 날씬하신 것 같아요.
작지? 그 날씬하지?
네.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 근데 또 비율이 좋거든.
<laughs> 지금 뭔가 실감이 안 나요.
아, 그래? 그런 거는 연예인 만났을 때나 그런 거지.
저한테 연예인 같은.
아니야, 나 병신이야.
<laughs> 여기까지요?
어떻게 왔어? 어.
울산에서 어제 집 들렸다가 자고 오늘 아침에 출발했어요. 원래 여기서 자려고 했는데 어제 삼촌이 연락이 안 돼가지고.
아, 그래. 여기 3번에 삼촌이 사신다며.
네.
아, 근데 쌩 깠어? 잠수 탔어?
네, <laughs> 바로 어제 한 3통 했는데 3통도 안 받아가지고.
아.
<laughs>
아, 그거는 진짜, 진짜 안 왔으면 좋겠다는 거거든. <laughs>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마스크 한번 벗어볼래?
볼까요?
다르네. 이래서 요즘에 소개팅할 때 마스크 벗으면 깜짝 놀란다잖아. 그래서 이 컨텐츠가 가짜 친구야. 내가 이걸 왜 하려고 했냐면은 나이를 먹다 보면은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가 힘들어. 맨날 일할 때 보는 사람들만 보고 친구들도 옛날 불알 친구들 쭉 가고 진짜 순수한 의미로 새로운 친구를 찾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원래 첫 번째 게스트는 솔직히 좀 여자로 하고 싶었거든.
야.
사모님 눈치가 보여가지고. 근데 한 300명 넘게 메일이 왔대.
오.
동일이가 첫 번째로 뽑힌 거야.
감사합니다.
여자친구는 있니?
없습니다.
아, 없어야 되는 거야?
아니, 그냥 없는. <laughs> 그러니까 천안에서 울산으로 전학 가면서 이제.
아, 그 여자친구를 헤어졌어, 그때?
네.
아, 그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해.
근데 그 친구 남자친구가 있어가지고 혹시 보면 기분 나빠할까? 네, 기분 나빠할까?
근데 진짜 하려고 그랬나 봐. <laughs>
<laughs> 여기까지 왔다가 참았어요, 여기까지.
아직 못 잊었니?
아니요, 잊었죠.
아, 잊었어? 반가워. 아, 진짜 먼 거리 와줘서 진짜 고맙다. 그러면 키가 2m 11이야? 야, 아, 서장훈 선수가 몇이지?
미터 7?
하승진 선수는?
221.
와, 10cm밖에 안 남았네? 뒤진다. 부모님 키는 어떻게 돼, 그러면?
아빠가 73이고 어머니가 160, 또 형은 176. 이렇게.
뭐야? 그 비결이 뭐야? 진짜 궁금해.
진짜 잘 안 알려주는 거긴 한데 특별히 여기 초대해 주셨으니까 진짜 많이 먹었고, 제 아빠 말로는 제가 돌 때 새우를 먹으러 갔는데 아빠 혼자 1kg를 그냥 다 깠는데 제가 다 먹었었다고.
아, 진짜? <laughs>
라면은 7개 먹어보고 7개 김밥 한 줄 같이 먹어보고
확실히 많이 먹고, 그리고 잠을 어떻게 보통 자니?
엄청 많이 잤어요. 초등학교 때 그때 학교 일찍 끝나니까 집에 와서 4시부터 8시까지 자고서 8시에 엄마 밥 먹으러 깨우거든요. 밥 먹고 한 9시쯤에 자가지고 다음날 8시까지 계속 그냥 쭉 잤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그러면 방과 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잤네?
네, 계속 그냥 계속 잠만 잤어요.
그러면 나이가 지금 20살이면은 친구들은 대학생이야?
네, 대학 갔어요.
아, 술 마셔도 되네?
마셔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어디서 들었는데 아직 졸업 안 했으면 못 먹는다고 계속.
아, 그래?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저도.
평소에 많이 먹잖아, 그래도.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그 농구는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처음에 안 한다고 했는데 아빠가 거의 중학교에 가서 한 달만 딱 해보래요. 한 달 해보고 아닌 것 같으면 나도 안 시키겠다. 한 달이 딱 지나고서 아, 아닌 것 같아 했는데 거기서 또 아빠가 한 달 했는데 안 할 거야? 이러면서 또 그렇게 되는 거죠.
아, 그렇게 한 달씩 계속 연장하고 연장하고 넌 하기 싫다는데 계속 끌고 가셨구나.
네.
아, 아버님이 그러면 그렇게 계속 너를 하게끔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뭔 것 같아?
아빠는 항상 하시는 게 아빠처럼 살지 말라 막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항상. 힘드시니까. 아빠 횟집 할 때도 막 맨날 새벽 3시, 4시 그때 끝나고 트럭 하실 때도 막 밤새 운전하시고 하니까 운동선수 하면 그래도 돈도 막 억대 연봉 이렇게 되니까.
아, 그럼. 수명이 짧다곤 해도 젊은 나이에 평생 벌 거 다 벌 수도 있으니까.
네. 그래서 돈 때문에 뭐 기죽지 말고 그러지 말라고 계속 운동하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 농구할 때 뭐가 제일 싫어?
인터벌이라고 있거든요. 그래 너무 힘들어요. 그런 거 할 때 그냥 뛰면 바로 문 열고 나가고 싶어요. 그냥 너무 싫어요.
아, 그대로 나가서 <laughs> 그만두고 싶구나. <laughs> 동일이가 나중에 농구 선수로 성공해서 아빠한테 고마워할 수도 있어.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야. 먹으면서 찾아, 동일아.
근데 동일이 형 뒤에 여자친구 아니에요?
아 이거 근데 여자친구 아니라 진짜 친구인데 같이 사우나도 갈 수 있는 친구.
아씨, 이 새끼 걸렸어. 가져와. 아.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괜찮네.
<laughs> 사모님 뭐 화내시는 거 아니에요?
야, 한번 다시 보자, 야. 아, 전 여친이네.
어떻게 알았어요?
아예 알지, 형이. 짬이, 인생 짬이 얼만데. 근데 형은 확실히 그게 좀 있을 것 같다. 친구들이 대학 가서 미팅도 하고 이러니까 그런 거 엄청 하고 싶지.
네, 너무 하고 싶어요. 그 대학 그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어요.
아, 그거 알지. 그래서 너 농구 때려치고 싶은 거 아니야?
<laughs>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있어, 있어.
진짜 있어요.
아, 없을 수가 없어.
네, 없다고 하면서 거짓말. 진짜 있어요.
그럼 프로 농구 선수로서 하고 싶다는 생각은 있어?
프로농구 선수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지금까지 했으니까.
아, 그래?
네. 지금 그만두면 후회할 것 같기도 하고 운동하면서 좋았던 것들도 많이 있으니까 프로까지 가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가고 싶고
그치. 프로 가면은 정말 좋지. 좋은 선수 돼가지고 연봉도 많이 받고 기회 되면은 승진이 형처럼 NBA 한번 밟아보고 장훈이 형처럼 건물 사고 은퇴하면은 무엇이든 물어보살 가발 쓰고 하면 되잖아. 그럼 취미가 있어?
요리하는 거 혼자 요리하는 거 좋아하고 농구하기 전에 축구도 좀 많이 했었기 때문에.
아니 축구?
네. 그래서 천안에 노이어.
천안의 노이요?
제 앞에 있으면 아무도 못 넣어요, 그냥.
아, 형이랑 뭐 하면 내기 한번 할까?
네, 좋죠.
내가 슈팅 때리고 너가 맞고 맞짱 뜰래?
<laughs> 자신 있어요, 저는.
그러면 내가 5번 차가지고 한 뭐 2번 막으면 잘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냥 한 골만 넣으셔도 그냥 제가 이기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laughs>
농구 선수 하셔야 되겠다.
아, 농구 선수예요. 아, 나 나중에 유명해질 거예요, 저 친구. 네. 우리나라 고등학생 중에 가장 큰 선수예요. 아, 좀 친구하니까 좋네요. 좀 동일아, 나중에 형 잊으면 안 된다.
듬직하지 않아요? 절대 아니지.
어? 아, 이거 당연히 되겠네? 한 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아니, 이거 비닐 있는데도 하네?
피가 왜 이렇게.
야, 동일이 이거 그냥 시선 집중이네.
카메라 없이 어디 돌아다녀도.
내가 이런 총각 만나기가 참 행운이다, 그지?
응.
그럼요, 어머니. 오늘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
내가 가슴에다가 얘기를 하려고 보니까 사람 얼굴이 안 보여가지고 얼굴이 안 보여. 얼굴이 어디 갔나 싶어갖고. <laughs>
좋습니다. 아유, 낫네, 문이.
없었어요.
동호 제가 될까요?
아유, 어머니, 이거 들어드릴게요, 제가.
아이고, 그러실래요?
아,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잘 씻겠죠? 점프하면 닿겠다?
이거요?
어.
이거 안 해요, 다시.
<laughs> 아, 나도 닿지. 야!
난 줄 알았어요, 방금. 새 아니에요, 새? 너무 높게 뛰시던데?
야.
진짜 뭔가 베스트, 그러니까 네.
아, 베스트 책? 아, 개인적으로 막 세계의 명작 이런 거 막 읽어보면 되게 재미없단 말이야.
맞아.
근데 이제 나는 개인적으로 내 삶하고 되게 관련된 책을 내가 막 답을 구하고 싶어서 찾아 읽었을 때 되게 감명 깊었던 책들이 많아. 그 너 지금 진로 고민 있잖아.
네.
그러면 그런 책들이 분명 있단 말이야. 그런 거 읽으면은 그게 너한테 의미가 있는 책이 되는 거지. 책 얘기하니까 좀 지루해하는 것 같다?
아니요.
눈동자가 많이 흔들리고.
아니요.
아니야?
책 좋아요.
나도 항상 하고 싶은 거를 하라고 막 구독자분들한테 얘기하고 하는데, 하고 싶은 걸 하려면 하기 싫은 거를 꼭 참고 해야 될 때가 되게 많아. 맨날 하고 싶은 거 할 건 맨날 게임하고 담배 피우고 술 마시고. <laughs> 근데 이 쾌락이랑 행복이랑 다르거든.
그것도 영상에서 한번 말씀해 주시지 않았어요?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했다고 막 그 핑계로 삼지 말라고.
맞아 맞아. 야, 너 진짜 다 봤구나.
다 봤죠.
지금 당장 하기 싫은 일을 안 하는 핑계로 사용하지 마라.
네. 네. 맞아요. 저도 딱 마지막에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딱 하시잖아요. 그거 보면서 아, 하고 싶은 거 하면 바로 때려칠까 막 이 생각했거든요.
그치.
다른 영상 보는데 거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다시 생각했어요.
맞아 맞아. 오케이. 자, 갑니다. 삑. 우와! Yes! Yes! 저거 봐, 저거 봐. 와. 개띠꺼. 아! 졌네. <laughs> 아, 네.
축구는 사실 자신 없었는데.
아, 그래.
네.
<laughs> 프리킥이 쉬운 게 아니야.
네.
<laughs> 아, 오늘 몸 좀 풀까?
오, 느낌 있어요.
나 중학교 때 잘했어.
오!
클린 샷이잖아.
오!
자세 찾았다. 아이, 씨발. 갑니다. 야! <laughs> 와! 아, 나 진짜 블락 안 당할 줄 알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약점 찾았다. <laughs>
너무 간만 보인다. <laughs>
아!
마지막 기회예요, 진짜.
마지막. 안녕하세요.
제발.
아! 아, GG.
좋은 게임이었어요. 진짜 살짝 너무 긴장했어요. 너무 빠르셔가지고.
그럼 반대로 한번. 반대로 한번 할 거야?
센터, 센터.
씨, 야, 씨, 야, 씨, 야, 씨.
아!
갑니다. 자. 야, 이겼다!
아! 너무 아쉽다. <laughs>
오늘 어땠어?
오늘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즐겁고.
아, 뻥치지 마.
아, 진짜 행복했어요. 꿈꾸는 것 같아요, 지금.
형도 너무 즐거웠어. 우리가 뭐 가짜 친구로 시작을 했지만 진짜 친구로 가야지.
아, 진짜.
농구가 당장은 또 힘들고 그래도 농구 좋아하지?
진짜 지금 좀 재밌게 행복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
네. 뛰면 바로 문 열고 나가고 싶어요.
부모님 효도도 하고 나중에.
또 많이 해야죠. 돈 많이 벌어가지고.
좋아.
건물 하나 사야지.
그래, 건물 1층에 나 하나. 카페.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옥상에 저 풋살장. 네.
아, 그건 좀 생각해봐야 할 거야.
아, 알겠어. 동일이는 앞으로 어떤 농구 선수가 되고 싶어?
누가 저를 보고 또 한 명의 농구 선수라는 꿈을 키울 수 있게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야. 아, 진짜?
네, 저번에 경기했을 때 꼬마 팬이 와가지고 농구 진짜 잘 챙겨보고 있다고, 고등학교 경기인데도 그러면서 서울에서 울산까지 온 거예요.
오, 진짜? 아!
부모님이랑. 그거 너무 뿌듯해가지고.
동일이 보러 온 거야?
네, 몸 풀고 있는데 와서 사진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우와! 그 너 좀 화제가 되는 선수구나?
그렇지 않을까요?
와.
네.
그 초등학생 농구 팬은 어떻게 너를 처음에 알게 된 거야?
그 동료들끼리 영상을 찍어 유튜브에 조금씩 올리고 있는데 그거를 보고 그 농구 경기도 보고 하면서 오신 것 같아요.
아, 그 너 유튜브를 해?
네, 그냥 취미로? 재미로?
그럼 이런 유튜브 쪽으로도 관심이 있는 거야?
네.
진짜?
유명해지고 싶기 때문에 저는.
아, 유명해지고 싶어?
네.
왜?
사람들이 많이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약간 관종기가 좀 있어가지고. <laughs> 그러면 진짜님은 그 혹시 유튜브를 어떻게?
즐겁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일을. 진짜. 그래서 너도 농구를 지금 최대한 재밌게 할 수 있으면 좋은 거지.
네.
하루하루 즐겁게 사는 게 목표야.
저도 그러고 싶어요.
오늘 너무 나와줘서 고맙고, 앞으로 행복하고 또 연락하자, 개인적으로.
네.
내 번호 줄게.
아, 진짜요?
핸드폰 있어? 그럼.
진짜요?
이제 말 놔.
아, 그래? 그래 돼?
존나 빨리 노네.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가자. 자, 가자.
<laughs>
<laughs>